북한산 쌍문철학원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배우 조여정 씨의 이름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성조 너여 고들정 사용하고 있습니다. 성명학적 수리 오행 점수는 백 점 만점에 칠십삼 점 나왔습니다. 초년운입니다. 성품이 원만하고 도량이 넓으니 강유를 겸비하였습니다. 재능과 지혜를 가지고 큰 일을 이룰 수 있습니다. 가업도 계승하여 발전시킬 수 있으며 행복을 가져다주는 수리격입니다. 특히 여성은 기품과 덕망이 있고 오복을 두루 갖추게 됩니다. 장년운입니다. 큰 계획을 세워 초지일관하여 성취하니 만인의 존경을 받고 인기를 얻을 수 있는 대길수입니다. 심신이 건강하고 인내, 노력의 의지가 강하니 명예와 부귀를 겸비할 수 있다. 선천사주의 성품이 인간관계가 매우 유덕하고 사교성이 좋다면 더욱 진가를 발휘하는 수리입니다. 중년운입니다. 지혜가 출주하고 용모도 좋아 인재로 기대하지만 일시적 성공에 불과하며 중도에 실패하니 때를 잘못 만난 인물이 됩니다. 부부인연도 박약하며 육친의 덕이 없고 살상, 질병 등의 흉운이 따릅니다. 여성은 형식적인 부부 생활을 하게 되는 수리입니다. 이러한 흉함이 거듭되면 정신적인 질환을 겪는 경우도 있습니다. 심신을 단련하고 업을 씻는다는 마음의 자세로 수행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바람직하겠습니다. 말년운입니다. 영웅적이고 위대한 발전과 파죽지세의 성과를 획득하는 수리입니다. 선천운과 조화되면 어려움을 돌파하고 대망을 가진 호걸의 기질로 영웅적 삶을 살 수도 있고 영리하며 의협심이 강한 수리로 보스 기질이 다분하여 앞장서기를 좋아합니다. 그러나 선천운과 조화되지 못하면 높은 지위에 오른다 하여도 일시적이며 어려움이 닥치고 파란만장한 인생이니 기륜교차가 심합니다. 가정운이 좋지 않고 구설, 변사 등 힘든 상황이 생기는 수리입니다. 배우 조여정 씨의 이름풀이를 해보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북한산 쌍문철학원이었습니다.